안녕하세요, 이스모입니다. 오늘은 맥도날드에 왔고요. 오늘은 원래 먹을까 말까 고민했었던 햄버거가 하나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익산 고구마 모짜렐라 버거. 요게 나온 지가 좀 됐어요. 한 이 주 됐나? 이 주, 삼 주 된 것 같아요. 제가 먹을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이 햄버거가 가격이 꽤 비쌉니다. 근데 막 그렇게 땡기지 않았어요. 근데 요번에 맥도날드에서 이게 잘 안 팔렸나? 잘 모르겠는데 지금 서프라이즈 딜이 떴습니다. 요게 지금 사천육백 원인가? 그 정도에 먹을 수 있는 서프라이즈 딜이 떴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이 기회에 먹어봐야겠다 생각해가지고 맥도날드에 왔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모짜렐라 in the 버거 스타일의 버거예요. 뭐 통모짜 와퍼 그런 류의 햄버거라고 볼 수 있죠. 대신 얘는 안에 익산 고구마라고 하는 약간 고구마 필링 이런 게 아마 들어갔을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에게 좀 죄송한 게 이게 서프라이즈 딜이어서 오늘이 지나면은 못 먹습니다. 이 가격에. 오늘 한정 가격이에요. 어쨌든 잡설이 길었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포장을 열어보면은 예, 요렇게 햄버거가 들었습니다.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참깨가 박힌 번, 그리고 양상추 이렇게 갈아 놓은 게 들어가 있고 토마토도 들었어요. 그리고 비프 패티, 그리고 익산 고구마 치즈 패티 요런 게 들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는 무슨 소스 같은 게 들었는데 이거는 먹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익산 고구마 모짜렐라 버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지? 모짜렐라 느낌이 전혀 안 나는데? 좀 더 먹어보면 날 수도 있는데 그냥 고구마의 퍽퍽한 맛? 그거밖에 안 나는 것 같은데? 기본적으로. 패티는 기본적인 그냥 맥도날드 패티예요. 빅맥이나 치즈버거나 이런 데에 들어가는. 일단 한 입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이 햄버거는 인기가 없을만해요. 일단 고구마 패티가 너무 퍽퍽해. 근데 고구마니까 어쩔 수 없지. 뭔가 이 햄버거랑 그렇게 잘 어울린다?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. 그냥 고구마를 넣었을 뿐이야. 그리고 이게 모짜렐라 고구마 패티거든요? 모짜렐라 느낌이 전혀 안 나 지금. 그냥 고구마 패티예요. 물론 이게 딜레마인 게 익산 고구마 모짜렐라 패티잖아요? 근데 또 고구마 맛이 안 나면 안 돼. 고구마 맛이 안 나면은 창렬이라 그럴 거 아니야. 그래서 고구마 맛은 확실히 납니다. 뭔가 조화롭게 잘 어울린다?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물론 이 고구마 패티 때문에 볼륨감은 있어가지고 포만감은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탄수화물일 거잖아요, 이 고구마 패티가. 얘를 사천육백 원인가 사천칠백 원인가 이 정도 가격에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나쁘지는 않는데 그건 너무 가성비적인 관점이고 정가 주고 먹는 건 진짜 아니었던 것 같다. 진짜 수분감이 하나도 없어. 입안에 수분을 전부 빨아들이는 느낌? 이거 드실 때는 꼭 음료수를 시켜가지고 같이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농담 아니고 진짜 여기 모짜렐라 들은 게 맞아? 진짜 모짜렐라 느낌이 일도 안 나는데? 사실 뭐 익산 고구마가 잘못한 건 없죠.
저는 모짜렐라 치즈가 그래도 패티 어딘가에는 들어가 있을 줄 알았거든? 근데 지금 햄버거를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 먹었는데도 아직까지도 안 느껴져. 이 정도로 안 느껴지면은 그냥 안 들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여기 들어간 패티는 그냥 고구마 패티입니다. 고구마 패티. 여기다가 모짜렐라라는 이름을 넣으면 안 돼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구마 패티가 들었다 보니까 포만감은 확실합니다. 약간 케이에프씨 타워버거? 이런 느낌이야. 타워버거도 해시 브라운이 들어가가지고 그것 때문에 포만감이 굉장히 많잖아요. 이것도 그런 느낌인데 얘는 사천칠백 원 세일 쿠폰을 뿌렸어야 되는 이유가 있다. 뭐 맛이 없다고 할 수는 없는데 또 먹어봐야지 이런 맛은 또 아니야. 그리고 너무 퍽퍽한 것도 문제야. 먹을 때마다 목이 막히다 보니까 막 그렇게 유쾌한 경험은 아니야. 여기다가 토마토도 넣고 양상추도 되게 풍성하게 들어가 있거든요. 그렇게 넣은 이유가 있어. 이렇게 해도 퍽퍽해 사실은. 얘네 입장에서는 나름 최대한의 똥꼬쇼를 한 거다. 역시 저의 촉이라고 하나? 얘가 딱 나왔을 때 보고 제가 안 먹었던 이유가 있어. 얘 출시하자마자 먹었으면 얘 가격도 한 칠천 원, 팔천 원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때 먹었으면 정말 혹평했을 듯. 지금은 그래도 쿠폰 써가지고 사천칠백 원에 먹으니까 이 정도의 평가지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익산 고구마 모짜렐라 버거 한번 먹어봤습니다. 괜히 서프라이즈 딜이 떴던 게 아니다. 확실히 포만감은 있지만 고구마 패티가 너무 팍팍해가지고 먹을 때마다 조금 힘들었다. 그리고 농담이 아니라 진짜 모짜렐라 치즈는 하나도 안 느껴졌어요. 그냥 고구마 패티야, 고구마 패티. 그렇게 생각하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평소에 내가 고구마를 좋아했다 이런 분들은 드셔보셔도 괜찮겠지만 그런 분들은 이미 먹었겠죠? 그래서 지금까지 안 드셔보셨던 분들은 굳이 드셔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또다시 서프라이즈 딜, 단품가 사천칠백 원 요런 게 뜬다면 모를까 정상적인 가격을 주고 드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냥 빅맥, 베토디, 일구오오 이런 거 드시는 게 좋아요. 어쨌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